안녕하세요. 저는 워싱턴 메트로 지역에서 보험 에이전트로 활동하고 있는 이주연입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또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보험에 관한 내용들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이 와중에 또 미네소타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인하여 시위와 폭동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얘기 나눌 주제는요. 시위와 폭동으로 인하여 내 가게가 피해를 입었거나 내 가게 안에 물건들이 도난을 당했을 때 어떤 식으로 내 보험에서 커버를 받으실 수 있는지에 관하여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율리 에이전트 그리고 김정록 에이전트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역도 지금 폭동과 시위로 많이 이제 피해가 이제 확산되고 있는 중이에요. 어떻게 실질적으로 지금 문의 전화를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지난 28일부터 5월 28일부터 업무를 정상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데요. 사실 코로나가 더 심각했었는데 코로나보다는 요즘에는 시위로 인한 그런 피해에 대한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시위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이 적지 않아 있으신가 봐요.
네, 처음에는 이제 문의로 시작하셨다가 요즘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피해를 보시고 보상 신청을 하시는 전화들이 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솔직히 이거 폭동 일어나기 전까지 인지를 잘 못했었어요. 못했는데 한두 번 연락이 오시면서 좀 심각한 걸 이제 좀 이제 느끼겠더라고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제 시위였다가 지금은 폭동으로 많이 바뀌는 추세가 되고 있으면서 사업체들이 적지 않은 피해를 보고 있고요. 지난 6월 2일에 TV, 이제 미국 TV 뉴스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뉴스 같은 데를 보시면은 너무 이제 사태가 심각하다 보니까 이런 이번 폭동으로 인한 피해를 보험업체들이 얼마만큼 보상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게 기사로 다뤄질 만큼 문제가 심각한 편입니다.
Evening, everyone. A passionate movement for justice is finding itself swept under the feet of rampaging and destructive.
주연 씨도 지난주에 리치몬드 다녀오셨잖아요.
아, 네, 네. 제가 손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이제 방문 겸 다녀왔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laughs> 이제 시위하는 것도 이제 목격하고 아무래도 이제 가게들도 다 아직 운영을 못하고 있는 상태이더라고요.
보험업계들은 이번 시위로 인한 그 문제들에 대해서 보험 처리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거라고 발표를 했고요. 비단 사업체뿐만이 아니라 이런 개인 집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길가에 서 있는 자동차들도 피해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까지 보상이 원활하게 처리될 수 있게 할 거라고 노력할 거라고 이제 보험업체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Small business 뭐 외곽이나 빌딩에 대한 뭐 damage가 있을 경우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general 이제 liability라고 해서 그 coverage로 이제 커버를 받으시고, 그리고 만약에 inventory 아니면은 뭐 기계 뭐 이런 게 이제 damage가 있을 경우에는 Property liability라고 해서 그걸로 이제 커버를 받으시는데요. 이제 small business들은 coverage를 한 1 million 정도 가지고 계세요. 그게 이제 거의 그냥 기본적인 거고, 만약에 불로 인해서 뭐 전소가 됐을 경우에는 2 million까지 또 이제 커버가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게 안에서 이제 damage가 있을 경우인데, 손님들이 기본적으로 property coverage를 좀 낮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무슨 이유 때문에?
근데 뭐 이유가 굉장히 많은데, 뭐 한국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뭐 liquor store 같은 거 오픈을 하신 게 좀 오래됐다. 그런 분들은 옛날에 가지고 계셨던 inventory로 가지고 이제 보험을 계속 커버를 하셨잖아요. 그 coverage를 가지고 그 몇 년 동안 계속 똑같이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가게가 번창하고 뭐 커지면서 그걸 조금 더 액수를 늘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 하시고 또 그렇게 되면 프리미엄 자체도 좀 올라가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줄이신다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무슨 일이 일어나시면은 조금 커버를 못 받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자, 이번엔 내 가게가 만약에 이렇게 property damage를 입었을 때 클레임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에이전트한테 연락을 하시고 도움을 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보험회사에서도 클레임 하실 때 이제 청구하는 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invoice랑 뭐 영수증 같은 거를 청구할 텐데 그래도 그게 있으면은 보험회사에서 정확한 금액이랑 프로세스 할 때도 좀 빨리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만약에 이제 오너분들이 영수증이 없으실 경우에는 뭐 어떻게 처분을 받나요?
Small business 뭐 한두 분에서 일하시는 데는 뭐 invoice나 이런 거 잘 keep 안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100% 보상을 못 받으시는 건 아니에요. 우선 그렇지만 뭐 시간은 또 오래 걸리기도 하겠고 원래 금액에서도 많이 차이 나는 금액으로 이제 보상을 받으시는 경우가 많죠. 네.
보험 클레임을 할 때 deductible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시위로 인해 보험 청구 시에도 해당 사항이 되나요, 이게?
네, 사실 코로나 지금 사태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으실 텐데 보험업계에서는 이번 시위로 인한 폭동으로 인한 이 클레임 건들에 대해서는 deductible을 전액 받고 보상을 해주겠다고 안타깝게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사업체에 대한 coverage를 저희가 다루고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보험이 주로 이제 되는 걸 텐데요. 비즈니스 보험의 기본적인 deductible은 대략적으로 1,000불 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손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 시위 때문에 생긴 그게 뭐 따로 coverage가 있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원래 가지고 계시던 business coverage에서 커버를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조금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매장의 물건들을 도난 맞으실까봐 거기에서 이제 숙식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이 몇 분 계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혹시 이제 그러시다가 이제 매장 내에서 폭행을 당하셔가지고 다치게 되는 경우에 보험 혜택을 어떻게 받으실 수 있나요?
사실 저희 손님 중에 네, 한 분 계셨어요.
네.
사장님이 한 3일 정도 이제 매장에서 숙식을 하시고 옆에 총도 가지고 계셨고, 네, 그렇게 이제 주무셨는데, 사장님 옆에 이제 가게에서 벌써 이제 피해를 입으셔가지고 사장님 걱정이 되셔서 이해는 가요. 이해는 되는데, 가게에서 무슨 피해가 생긴다고 해서 무조건 커버를 받으시는 건 아니에요. 우선 뭐 기본적으로 뭐 가게 operation hour 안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이 커버를 받으시겠지만, 그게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가게에서 진짜 무슨 일이라도 생기시면은 다 무조건 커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그게 사항이죠.
네, 좀 <clears throat> 위험한 경우이긴 하네요.
그렇죠. 굉장히 위험하죠. 네,
네.
간단하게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비즈니스 보험 그리고 workers' compensation 직원 상해 보험에는 우리가 근무 중에 상해를 입었을 때 커버해주는 그런 medical coverage들이 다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operation hour죠. 그러니까 영업시간 외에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커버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보상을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좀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property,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property 같은 경우는 operation hour 지나고 나서도 뭐 도난 같은 거 뭐 그렇게 생겼을 경우에는 무조건 커버를 받으시는데, 이제 이런 메디컬 쪽은 완전히 다른 시츄에이션이죠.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이제 여기까지이고요.
네.
폭동이 일어나서 급하게 준비하느라 준비가 많이 <laughs> 부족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떠셨어요, 두 분? 좀 <laughs> 힘드셨죠?
네. 저도 뭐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힘든 건 당연하고 시선 처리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뭐 보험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찬스가 생겨서 저는 솔직히 너무 기분은 좋았어요. 기분 너무 좋았고 다음에 하면은 좀 더 잘할 것 같고, 좀 그런.
네.
손님들께서 사실 질문들이 많으시지만 또 막상 이렇게 간단한 내용일 때는 사실 전화까지 해가면서 문의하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하면 최대한, 왜냐하면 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3월부터 손님들을 또 자주 찾아뵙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짧은 영상으로나마 간단한 그런 궁금하신 내용들을 한번 답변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셋이서 준비를 하게 됐고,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평소에 이렇게 궁금하셨던 내용들을 한번 열심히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열심히 할 거고요. 또 다음에 좋은 정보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얘기 안 했는데요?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